하바나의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하바나야? 호그. 호그 너 탱커야.
말을 하고 있어.
<laughs> 진짜 내가 안 되면 바로 할게. 와, 진짜 미친, 쟤 진짜 호그 들고 왔구나. 일로 와볼래? 키리코. 키리코 궁수 빼놨다? 나 오케이 오케이. 그래 뺐거든 저기. 호그 얘들아. 호그 깨지끌. 필 필 필 필 필 필 필 필. 아, 깝이다. 이 층 한 밀게 얘들아. 일리아리 컷. 호그 이 층에 있다. 호그 뒤로 뒤로 따가. 잠깐만. 컷. 호그. 어, thank you. 컷. 뭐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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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뭐내지? 바스? 근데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원크 만나 원크 만나. 침착하면 살아 침착하면 살아. 여기까지 나랑 포커싱 해봐. 호그 나온다. 끊어줄게. 응, 바스. 여기 뒤에 있다. 오케이. 여기서 내가 할 게 많이 없어서. 아, 나 뭐하냐 이거? 어, 여기 호그. 여기 바스 있는데 한번 푸시해볼 사람? 나이스. 그래 빠졌다. 루슈? 루슈 컷. 그 다음 호그? 호그 샷건으로 팰 수 있을 것 같은데? 필. 아, 힐 밴 다 터져요? 나, 얘 내가 먼저 끌게. 아. 여기. 호그 오른쪽 나, 여기 오른쪽 나왔다. 나이스. 어, 나이스. 이거 오른방 와볼래? 어, 야, 오른방에 아래도 있었다! 미안하다! <laughs> 아. 아이고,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직도 호그를 하고 계시는구나.
이야. <laughs> 그렇게 이상한 눈빛으로 보지 마요.
아니 약간 성능 그런 걸 빼고서라도 변태 같네요 님 약간.
호그는 좋음. 그랩 메커니즘 자체는 진짜 좋아.
아 좋긴 한데 아 변태 같네 아직도 호그를 붙잡고 있는 게.
그거 알죠? 우리 팀에 있으면 좀 좆같고 상대 팀에 있으면 더 좆같은 거.
보세요. 제가 진짜 상대 족같게 만들어드리면.
오리사.
어우, 야, 씨.
상대, 상대도 위도?
깠네, 진짜.
아, 이걸 빼고 있네.
방금 수면 빠졌다. 우리 창피했고. 어우, 야, 우리 다, 우리 다 이거 들어온다.
이거 나 맥크리 가져갈게. 이거 위도 봐줘야 돼?
우리 다, 우리 다 길막하러 온다. 우리 다 길막하러 온다. 오케이, 손 돌리는데 파티?
와.
아, 위도 어려운데?
에, 에이. 이거는
뭐야 뭐야 뭐야.
에, 뭐 어떻게 하는데?
짜잔. <laughs> 짜잔.
아, 짜잔.
<laughs>
<laughs>
아, 답이 앞에 있는데 돌아갈 이유가 뭐가 있어.
아.
가자.
A few moments later.
상대가 위선 나왔죠, 그쵸? 나 이거 자탄 한번 빨리 쓰고 호그를 할게.
포샷.
뭐야, 위더 위더.
어, 원인데.
어, 제대로 빨리 오는데?
아, 미안. 나 저거 깔 수 있을 것 같아서 들어간 건데.
위더 컷.
나이스. 아, 근데 실크로가 했어.
키리코 필, 키리코 필.
와.
야, 나 에너지가 안 차서 아, 데미지가 안 들어가. 계단으로. 아, 까비. 에라 모르겠다.
살려달라고 해. 외쳐. 왜? 에? 에?
어, 아니. 와, 나이스 방울.
키리코, 키리코, 키리코 순보 없어, 키리코 순보 없어, 키리코 순보 없어.
와, 개 지렸는데, 까비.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어, 와.
어, 아.
아.
아, 까비 이게 안 죽네. 키리코.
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저.
어, 나이스.
또 오리사 들고 왔어? 기다려봐. 나 트레 잡았으니까 여기서 자리하듬. 어, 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나, 나, 나.
근데 내 궁이 빨라가지고 궁으로 한번 녹이고 바꿀 수 있거든?
그래서 귀찮게만 할게. 나 여기 힐 한 번만, 나 구슬 한 번만, 제발.
이거, 이거. 와, 궁 제가 먼저 채웠어.
아이고, 세게 압박을 못한다.
궁이 안 차, 궁이! 와, 진짜 근접 공격으로 일 퍼가 안 차? 공격이니까 사실 여기서 내가 픽 변경이 좀 더 여유롭거든?
형 샷건이면 나도 샷건 들까?
아니야, 잠깐 기다려봐. 일단 일단 편하게 한번 픽해봐.
편하게.
어우, 야, 우리 좀. 나 지금 얘기하면 돼. 이제 혹시나 도망갈까봐 내가 늦게 얘기하려고 그랬거든? 지금 자리야를 한번 들면 돼. 안 나오네. 에헤이, 오리사 정답. 그래?
아이엠 음파.
트레 이 층, 트레 이 층.
그래, 노리콜이에요.
나이스.
Holy shit.
위도 컷.
Nice. 여기 야타 야타.
오리사, 오리사 녹여볼래? 오리사 녹여볼래?
어, 아이엠 물려요.
나이스.
이 층. 방금 소리 들었어.
오케이, 나이스.
이트레.
오케이, 윈스. 간다.
와하! Come on back.
와, 미친.
아.
자, 극한의 가위바위보 싸움 들어가자. 나 궁 버린다.
어?
어? 에? 에?
아니, 키리코 형, 어, 어.
윈스필.
우리 한조 아이언맨 돼.
윈스필, 윈스필. 얘들아, 윈스필이야! 와! 여기, 여기 트레 조심. 위도 컷.
위도 one, 형 위도 one. 오케이, 나이스.
트레 컷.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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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리얼 개피, 제발!
이거 내가 밀게. 화물 내가 밀게. 다 가. 앞으로 가.
오케이, 힐 밴.
앞으로 가. 다, 다 가. 다 가. 다 가.
야타 진짜 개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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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호그 따라가. 호그 따라가. 호그 따라가.
윈스필. 야타, 야타. 야타 필. 그렇지.
야타 짤, 야타 짤.
필, 필, 윈스필. 어우야, 씨, 뭐, 미친, 궁, 궁 써서 얘. 트레 지금 약간 나한테 삐뚤 상한 것 같은데? 이거 알아, 나한테 어그로, 어그로 끌렸거든? 그렇지.
헤이, 포인트 도와주세요.
트레 컷.
<laughs>
컷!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우리
오케이. 근데 오리사 여기 붙어버리면 커버가 안 돼. 그렇지. 오리사 낙사. 어, 나 집 갔다 올게. <laughs> 자, 여기서 자리 하나 살짝 한번 꺼내보고. 자, 바꿀 거거든? 어, 어.
안 바꿨어, 안 바꿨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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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밖으로 간다, 밖으로 간다, 밖으로 간다, 밖으로 간다, 밖으로 간다.
아, 미친놈 아니야, 저거! 아, 그만해!
야, 밖으로 갔어.
아, 오케이, 맞자리, 맞자리, 맞, 어, 괜찮아, 괜찮아.
야, 자리야, 자리야.
맞자리 약간 할만해. 어!
아씨, 바꾸는 거 보여주다가. <laughs>
트레 one.
살렸다, 일단.
위도 one.
자리 컷.
야, 자리야, 시계 때려, 나이스.
이거 트레.
야, 야타 진정해봐, 야타 진정해봐.
야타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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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커. 트랙 트랙.
트레 컷.
하나 one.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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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이거 위도.
하나 컷.
아이.
오케이!
그래서, 야, 씨.
이야.
뭐야, 당신. <laughs> 보여줘, 빨리.
그, 한 명만 솜브라 들고서 앞에 탱커 확인해주고 오면 안 돼? <laughs>
<laughs> 아니, 그렇게까지 해야 돼? <laughs>
아, 나 진짜 지기 싫어.
아니, 나 한조라서 이거 바로 확인될 거야, 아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격을 시작합니다.
한번 확인해 보실까? 아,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그냥 가. 어, 시그마 정도는 호그로 잡아. 파라까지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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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질르자 옆에. 아야, 뭐냐, 왜 안 맞냐. 시가 반. 야, 숨 돌리기로 버티고. 이 층, 이 층 오는 거 조심. 힐 밴 빠졌으니까 나 왼쪽 지를 거야. 이번에 숨 돌리기 콜 보면 간다. 나 힐 한 번만 가자. 나 지른다. 나, 나만 지를 거야. 나만 지를 거야. 나만 지를 거야. 이러면 상대 뒤에 빠지면서 탱커 밀 수 있거든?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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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그렇지. 소전 피해, 소전 피해. 이게 뒤질라고, 씨. 나로 소전을 줘? 가버려, 가버려. 그렇지. 나가!
말로 뭐야!
지지.
씨발 홈런 뭔데?
고생했다, 얘들아. <laughs>
나이스! 야바이 지렸고요. 나노소전 홈런.